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뻥태기입니다. <laughs> JYT. 자, 오늘 제가 드디어 본 차량은 싼타페입니다 여러분들. 자, 보실까요? 자, 여러분들, 드디어 싼타페 full change MX5입니다. 자, 전면부를 보시면은 뭐 제가 리뷰를 많이 해서 해봤으니까 다들 보시다 아시겠지만은 라이트가 좀 달라 보이시죠? 라이트 달라 보는 이유는 시제품입니다. mock-up 제품이라고 하죠. mock-up 제품이다 보니까 H 마크가 지금 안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전면부 그릴에 H 마크가 쭉 들어갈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본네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각이 져가지고 그런 모습 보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전방에는 이제 카메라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카메라가 좀 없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테스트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전방 밑에 하단 부분은 이제 레이더 센서 들어가 있고, 자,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옵션별로 좀 다르긴 하겠지만 옵션별로 한 3가지에서 4가지 정도 휠이 나온다고 해요. 근데 이 휠의 디자인도 지금 이렇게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죠. 근데 저번에도 한번 제가 리뷰를 할 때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 브레이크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. 브레이크가 좀 이렇게 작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서스펜션 쪽에 뭐 전자식 뭐 댐퍼, 뭐 전자식 서스펜션 뭐 그런 거는 들어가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휀다 부분, 본넷과 휀다 부분에 약간 살짝 각이 져가지고 굉장히 좀 이렇게 각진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 쪽에 이런 식으로, 이번에 좀 약간 변경이 된 게 이런 식으로 따로 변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A pillar 쪽에 이렇게 블랙으로 이 옆에 지금 싼타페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. 그 다음에 루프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싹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B 필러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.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 밑에 부분 이제 고무 몰딩 패킹 자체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근데 이번에는 이 시트의 패턴이 H 마크가 있는 그 시트 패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하위 옵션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문짝 필러가 지금 보시면 각지면서 일자로 뚝 떨어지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뒤쪽에 이제 커튼은 이제 수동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유리 이번에 좀 디펜더처럼 이런 식으로 같이 똑같이 디자인이 되어 있는, 그리고 C 필러도 굉장히 커진 모습이죠. 이렇게 좀 뒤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뒤쪽에 싼타페 구형과 이런 식으로 싼타페 신형이 있는데 이렇게 뒤에 부분 좀 나온 모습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약간 더 튀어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이 밑에 하단부 쪽에 위치해 있고요. 근데 방향지시등 이렇게 나오고, 브레이크 등이 아무래도 밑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그러진 않습니다. 그리고 예상 차량은 지금 현재 5인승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후방 카메라랑 트렁크 스위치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머플러 디자인, 머플러 디자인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듀얼이 아니라 우측에만 하단에만 이렇게 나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도어 손잡이가 살짝 좀 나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auto flush door는 아니고요. 이런 식으로 살짝 디자인이 되어 있죠.
그 다음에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각이 좀 져가지고 도어 트림 쪽에는 이제 컵 홀더 플레이트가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좀 최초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수납함이 지금 열려 있죠. 상단 수납함, 하단 글러브 박스 그렇게 표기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번에 기어봉 자체는 버튼식이 아니라 그랜저에 최초 투입이 된 그 기어봉, 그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수납함이 밑에 하단 쪽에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포지션이 굉장히 살짝, 수납함도 굉장히 많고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오프로드 성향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제품으로 뭐 사이드 스텝이라든가 모든 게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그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예전에 제가 한번 리뷰를 할 때 이 휀다 쪽에 싼타페 로고가 새겨져 있는 거 그건 아마 다들 보셨다시피 아실 거예요. 근데 이 사이드 가니쉬 쪽에 이 라인이 있거든요. 이 라인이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나중에 제가 따로 한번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. 제가 알기로는 이 밑에 쪽에 가니쉬 라인 쪽으로 일자로 쭉 뭔가 디자인이 간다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그 부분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을 좀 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싼타페는 약간 각져져 있는데 얘는 약간 동글동글하게 디자인이 좀 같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면부를 딱 봤을 때도 기존 싼타페와 싼타페 풀 체인지 보셨다시피 디자인이 많이 변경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싼타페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좀 조용조용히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새벽 3시라 좀 조용조용히 얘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최신 신형 나올 차량들이야 그런 거를 리뷰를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좀 하시고요. 들어가세요.